예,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말씀 사사기 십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회개를 주도하는 작은 목소리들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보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악해졌습니다. 더 많은 신들을 섬기게 됐고 더 많은 우상들을 섬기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열여덟 해 동안이나 블레셋과 그리고 옆에 있는 그 나라들에 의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도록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열여덟 해 동안 참 오래 참았지요. 오래도록 그렇게 고통이 있고 주인 나라들이 괴롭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방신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열여덟 해 동안 고통받다 보니까 아, 이게 도저히 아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고통을 받는 거 보니까 이것은 무엇인가 크게 잘못됐다 라고 생각을 해서 크게 잘못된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자신의, 자신의 조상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일에 자신들이 게을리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저 악한 무리들을 물리쳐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지난 시간 우리가 보았듯이 질문을 던집니다. 왜 이제 와서 나를 찾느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니네들이 섬기던 그 우상들에게 찾아가서 이 고통을 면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난 시간 본 하나님의 질문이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보았듯이 자녀가 자꾸 말썽만 부리고 부모를 힘들게 하면 부모가 그렇게 말합니다. 야, 너 그러면 나가! 나가 살아! 그러면 그 말뜻에는 진짜로 나가 살라는 말입니까? 아니죠. 제대로 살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젊었을 때 우리의 모습은 어때요? 그 말을 듣고요, 그냥 좀 제대로 잘못된 사람은요, 그래! 그럼 나 나가 살아! 하고 보따리 싸들고 집 나가서 가진 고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화가 났으면 너 나에게 오지 말고 니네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에게 가서 너희들을 구원해달라고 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은 그 말에 그냥 낙심하고 넘어져 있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 이방신에게 한번 구해봐야지 하고 더 매달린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 가운데는 적은 무리의 숫자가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합니다. 낙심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짜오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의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날 우리를 건져 내옵소서 하고 자기들 가운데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라고 이렇게 개역개정 성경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기도에 거절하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느낌을 통해서 알았는지 또는 제사 자체를 거부당했는지 아니면 어떤 사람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셨는지 모르지만 여하튼 하나님이 자신들의 기도를 거절하셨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도가 거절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물러가지 않고 계속 기도로 나아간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본문에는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되어 있지만 분명히 다수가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이스라엘 안에는 자신들의 문제를 영적인 문제로 꿰뚫어 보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무리 나가 살아 라고 말해도 아, 엄마가 아빠가 나를 사랑해서 저러는구나. 내가 매 몇 대 맞더라도 어머니 곁에 붙어 있다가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거절을 거절로 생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진심에서 나오는 초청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너희들 정말로 나를 사랑한다면 그 우상들 다 버리고 온전히 나한테만 매달려. 네가 정말로 나를 엄마 아빠로 생각한다면 내게 와서 살아. 내 말 잘 듣고 나와 함께 더불어 살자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입으로는 나가 살아. 나는 너를 도와줄 수 없어. 너는 내 백성이 아니야 라고 말한다 해서 내 백성이 아닌 것이 아니라 더 진심 어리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표현을 하고 있었다는 것으로 그들이 받아들였습니다.
너희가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이번만큼은 우리가 악의 고리를 끊어봐야 되겠다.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더 이상 너희들을 방치할 수 없으니까 악의 고리를 끊어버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해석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들이 누구였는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선지자도 아니었고 사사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문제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보는 자들, 아무리 하나님이 거절하셔도 하나님 외에는 답이 없다고 믿는, 즉 하나님 앞에서 결코 물러나지 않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이 우상한테 가라고 하고 말씀하셨다고 해서 진짜로 우상 앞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리든 죽이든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죄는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들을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셔도 자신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 것들을 정리한 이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모릅니다. 한국이 어려운 경제적인 형편과 정치적인 형편 속에 있었어도 그들이 지금까지 저렇게 놀라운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새벽마다 부르짖는 부르짖음의 기도자들, 소수의 기도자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미국 땅이 아무리 그릇된 길로 흘러간다 할지라도 아직도 주님 앞에 나와 울부짖으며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 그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이 나라는 멸망하지 않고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소수의 사람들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비로소 이들을 불쌍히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통을 인하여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고통에 대해서 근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에 함께하기 시작하셨으며 그들의 몸은 아직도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마음에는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묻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왜 변하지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 사랑, 상황이 변하지 않고 형편이 나아지지 않느냐는 그 문제가 아닙니다. 왜 우리의 신앙이 이토록 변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렇게 많은 설교를 듣고 또 그렇게 많은 성경을 읽고 성경의 기록을 읽고 또 티비를 틀어놓고 그 앞에서 설교를 듣지만 왜 우리는 여러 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하면서도 왜 똑같은 문제로 두 번, 세 번, 네 번 넘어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영성이 그토록 변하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영성이 바닥에 떨어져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만 비로소 위기의식을 느끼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악의 고리를 끊지 못하고 꼭 갈 때까지 가야 정신을 바짝 차리게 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엄청나게 미련한 자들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똑똑한 것 같지만 영적으로 보면 거의 백치 수준에 가까울 정도로 미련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몸을 치시거나 집안을 완전히 뒤엎어 놓기 전까지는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장기 가운데 간이라는 게 있어요. 간은 뭐냐면 이렇게 소화 효소를 내고 소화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간입니다. 근데 이 간이요, 전혀 아픈 거를 못 느껴요. 간은 마지막 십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다 암덩어리가 가득 차서 간을 그렇게 힘들게 만들어도 간은 알지 못하다가 맨 마지막에 가서야 어? 어, 왜 이렇게 아프지? 하고 병원 가보면 간이 완전히 다 망가져 있는 상태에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간과 같은 존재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그릇된 길로 가고 있을 때 계속해서 우리에게 지시하시고 암시하시고 계시하시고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몸이 아픈 이유가 뭡니까? 어딘가가 아프고 배가 쓰라는 것은요, 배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잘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무리 암시를 해주고 옆구리를 쿵 찔러도 깨닫지 못합니다.
그렇게 영적인 문제의식에 있어서 우리는 너무나 둔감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망하기, 망하게 하시기 전까지는 절대로 회개하지 않습니다. 일이 좀 안 풀린 것 같아도 에이, 내가 교회는 잘 다니고 있는데 왜 그럴까? 헌금 꼬박꼬박 내고 있는데 왜 그럴까? 하면서 이상하게 생각할 뿐 왜 똑같은 짓을 계속 반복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꼭 바닥까지 내려가서 한 대 얻어 맞아야만 겨우 기도하러 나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는 이 세상에 대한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세상에서 잘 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아니, 꼭 잘 살지는 못해도 남들에게 싫은 소리 듣지 않을 만큼 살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았다는 것, 그것 하나로 만족하고 죽을 수는 없습니까? 꼭 잘 살아야 하고 꼭 싫은 소리를 듣지 않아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혼 잘해야 되고 또 가족들에게 성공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또 내가 돈 많이 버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라고 하는 강박관념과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음.
우리는요, 하나님 한 분 아는 것만으로도 이 세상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한 분 만난 것만으로 해도 아무리 어떠한 재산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보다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모습이 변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신의 죄성에 충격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처음에는요, 죄를 지을 때는 깜짝깜짝 놀랍니다. 주일 첫 주 한 번 빠지면요, 겁나요. 어, 내가 주일날 예배 안 가면 혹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하시는 것이 아닐까. 겁납니다. 근데요, 한 주 빠져봤는데 별 이상이 없는 것 같아. 그 다음 주 빠질 때는요, 좀 덜 겁납니다. 나중에는요, 그냥 주일 예배 빠지고 예배 안 드려도 겁날 건 없어요. 아이, 하나님은 그래도 날 사랑하셔. 이거 봐, 주일날 예배 안 가고 뭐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아무렇게도 나에게 어? 화를 내지 않으시잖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죄에 대한 충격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는 마음 놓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음.
우리 자신도 믿지를 못해요. 내가 내 자신을 잘 믿지도 못합니다. 나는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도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또 이런 말도 있죠. 얌전한 강아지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 여러분, 이것이요, 남에게 적용할 것들이 아니에요. 바로 내 자신에게 적용할 문제입니다. 믿는 도끼가 누구예요? 나 아닙니까? 내, 내가 나를 믿고 있는데 그것에 발등을 찍힌다는 거예요. 얌전한 강아지가 누구예요? 바로 나라는 거죠. 내가 얌전한 강아지 같은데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 다른 사람 보기에는 얌전하고 순수한 사람 같아 보일지는 몰라도 실제로는 얼마나 자주 고질병에 빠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자신에게 충격을 받아야 합니다. 절대로 우리 자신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 하고 나머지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겁니다.
아멘.
절대로 내 힘으로 잘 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That's right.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나마 다행스러웠던 것은 이런 문제들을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소수의 무리가 신앙을 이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거절하셨지만 그들은 그것을 거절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것이 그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의 존전에서 쫓아내라는 말로, 즉 악의 고리를 끊으라는 말로 그들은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회개를 주도했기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십일 절 이하에 보면 드보라나 기드온 때와는 비교도 안 되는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길은 우리의 문제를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소수의 무리의 부르짖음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회에는요 팔 대 이 법칙이 있다고 합니다. 팔 대 이 법칙이 뭐냐면 열 명의 사람이 있으면 열 명 중에 두 명이 열심히 일해서 나머지 여덟 명까지 먹여 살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면 다 열심히 일할 것 같죠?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그 법칙이 교회에도 적용된대요. 교회에 백 명의 사람이 예배를 드리면 그 가운데 이십 명의 사람이 그 백 명의 영적인 성장을 이끌고 가고 이십 명의 사람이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사역해서 교회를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사회나 교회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그 소수의 팔 대이 법칙에 두 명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신 분들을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한 영혼도 포기한 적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되겠지 않습니까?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적은 무리가 모였다 할지라도 그 무리 가운데서도 예배만 보러 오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들을 쳐다보고 그 사람들을 탓할 필요 없습니다. 나 하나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을 때 내 하나만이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셔도 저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나를 싫다고 말씀하셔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해야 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기를 중단하지 맙시다.
아멘.
잘 될 때 통곡하면서 기도하는 사람, 일 뜻대로 잘 풀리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는 사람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매 맞고 아프고 고통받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처럼 미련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도 나온 사람은 그래도 다행입니다. 그렇게 매 맞고도 끝끝내 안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누굽니까? 잘 될 때 하나님 앞에 더 매달리고, 또 기쁠 때 하나님 앞에 더 많이 찬양하고, 취직이 되었을 때나 승진했을 때, 일이 잘 될 때 모든 일을 제껴놓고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는 사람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고마워.
아멘.
여러분, 우리가 내가 무엇이건데 하나님이 저를 생각하시고, 우리가 무엇이건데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 이렇다 저렇다 그들은 그냥 그대로 신앙생활하게 두세요. 그러나 나만은 하나님, 하나님이 뭐라고 하셔도 나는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나가겠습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 붙들고 나갈 때 저들이 어찌하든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우리 교회와 함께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